어느 부동산 업자가 죽어서 천당에 가게 되었습니다. 천당 입구를 지키는 문지기 천사가 말했습니다.
지금 천당에 사람이 꽉 차서 더 이상 들어갈 수 없어요. 이번에 워낙 부동산 가격이 폭등해서 서민들을 갑부로 만들어준 고마운 부동산 업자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입주 대기 순번만 해도 5번째예요.
그러자 부동산 업자가 말했습니다.
아니, 그럼 나는 어디로 가란 말이오?
천국에 있는 부동산 업자들 중에서 5명만 지옥으로 보내면 들어갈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결국 부동산 업자는 꾀를 내어 지옥의 땅값이 폭등했다는 루머를 퍼뜨렸습니다. 그러자 천당에 있던 부동산 업자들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지옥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부동산 업자도 짐을 꾸려 지옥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이제 천당에 들어갈 자리가 생겼는데 왜 지옥으로 가려고 하십니까?
그러자 부동산 업자가 말했습니다.
글쎄요, 제가 낸 소문이지만 생각해보니 아주 뜬 소문 같지가 않아서요.
인생은 전국인가요? 사랑도 전국인가요? 그림자처럼 지나간 추억이.